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월면 탐험입니다. 2명부터 5명까지 할 수 있는 오잉크 사이 게임이고요. 예전에 나왔던 해저 탐험의 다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품 및 기본 세팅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월면 탐험은 해저 탐험과 좀 다른 구성물, 그 다음에 약간의 다른 점이 있습니다. 자, 먼저 컨테이너 카드를 5장 자기 앞에 깔아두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약 카드 2장 놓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산소 카드입니다. 여기 보시면 2개짜리, 3개짜리 있는데 이것은 주사위 개수입니다. 자신의 턴에 이 산소 카드를 소비해서 주사위를 굴리게 됩니다. 자, 잘 섞어서 각 플레이어들에게 3장씩 무작위로 나눠주고요. 받은 산소 카드는 자신의 컨테이너 위에다가 올려두면 되겠습니다. 3장 이렇게 올려두면 되겠고요. 자, 남은 산소 카드는 여기 자기 폭풍 카드라고 하는데요. 여기 한 장 깔아놓고 남은 카드는 이 위에 올려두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버리는 카드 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역할 카드입니다. 해저 탐험에는 없는 건데요. 자, 이 역할 카드가 있어서 매번 플레이를 할 때마다 약간씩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 역할 카드를 나누어 갖고 역할 카드에 따라서 약간 세팅이 추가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기지입니다. 저는 코인 캡슐로 이 보급하고 기지 이렇게 세팅을 해 보았는데요. 자, 기지 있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어 말 이 위에다가 올려놓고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보급품입니다. 해저 탐험에 나오는 그 보급품과 비슷하지요. 마찬가지로 숫자가 3, 4, 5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는 월면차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맨 마지막에 배치해 주시고 여기 카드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회수칩이라고 해서 밑에 있는 보급품을 가져간 자리에다가 놓는 칩입니다. 이렇게 배치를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경로 조각입니다. 이것을 보급품 위에 올려놓으면 그 칸은 건너뛸 수 있게 해줍니다. 자, 그래서 멀리까지 이동할 때 중간중간 이 경로 조각이 있으면 좀 더 멀리 갈 수 있겠지요. 자, 이 게임의 목표는 자, 보급품 뒤에 있는 바로 여기 온전한 보급품을 많이 모으는 것입니다. 이렇게 빨간색은 일종의 불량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요것은 가져왔을 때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보급품을 가져왔는지 아니면 이렇게 망가진 보급품을 가져왔는지 모르기 때문에, 자, 일단 가져온 다음에 맨 마지막에 개수를 확인해서 미션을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해저 탐험과 가장 큰 차이점은, 해저 탐험은 일종의 경쟁 게임인데 반해서 이 월면 탐험은 협력 게임입니다. 그래서 플레이어들이 협력해서 바로 이 온전한 보급품을 정해진 개수만큼 차지를 해야 승리를 모두 거둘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이 보급품에 쓰여져 있는 숫자는 온전한 보급품의 개수입니다. 3에는 온전한 보급품이 3개 숨어 있다는 얘기고요. 4에는 4개, 5에는 5개의 온전한 보급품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숫자가 높은 곳을 가야 온전한 보급품을 가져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산소통입니다. 자, 게임 중에 이와 같이 보급품 사이에 설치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자신의 턴 종료할 때 이 위에 올라가서 종료를 했다면 산소 카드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컨테이너 중에 이렇게 비어있는 게 있어야 되고요. 이 덱에서 원하는 만큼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 밑에 자기 폭풍 카드라는 것이 있습니다. 처음에 산소 카드를 다 사용하고 나면 이 자기 폭풍 카드 하나가 추가되어서 버리는 데 카드에 섞입니다. 자, 그러다가 마찬가지 방법으로 한 장씩 뽑다가 자기 폭풍 카드가 나왔다. 이게 나오게 되면 그 플레이어의 말 아래쪽에 있는 산소통이 터집니다. 요게 이렇게 터지게 되고요. 더 이상 이곳에서는 산소 카드를 가져올 수가 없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버리는 덱이 점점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자기 폭풍 카드가 늘어나게 됩니다. 추가가 되기 때문에 산소통이 터질 확률이 높아지겠지요. 자, 그러면 플레이어는 자신의 턴에 자신의 산소통 하나를 제거합니다. 자, 만약에 3개짜리를 제거했다. 버리는 덱에다가 버리시고요. 자, 주사위 3개를 굴리면 되겠습니다. 산소통 2개짜리 버리면 주사위 2개만 굴리면 되고요. 3개 버릴 경우는 3개 굴리면 되겠습니다. 주사위는 숫자가 1, 2, 3이 있습니다. 요거는 해저탐험과 똑같죠. 자, 굴립니다. 자, 굴린 다음에 요 눈금만큼 액션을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엔 7번의 액션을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약 카드에 보면 액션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먼저 0, 마지막에 여기 산소통 위에서 차례를 마칠 경우에 산소 카드를 보충할 수 있다라는 거 아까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끝났을 때, 자, 산소 카드 한 장 보충하고 또 한 장 보충하고, 자, 원하는 만큼 이렇게 보충하면 되겠습니다. 대신 요 컨테이너가 꽉 차 있으면 이 보급품을 옮겨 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남겨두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엔 1 액션 포인트. 자, 먼저 이동이 1 액션 포인트입니다. 이동할 때는 해저 탐험과 마찬가지로 다른 대원 또는 로보트, 경로 조각은 건너뛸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여기서 이렇게 건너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접해 있는 플레이어들끼리 컨테이너에 있는 여기 산소 카드나 아니면 보급품을 서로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보급품을 바로 인접한 곳에다가 버릴 수 있습니다. 해저 탐험과 비슷하죠. 자, 이렇게 버리는 게 각각 1 액션 포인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2 액션 포인트짜리는 자신이 인접한 곳에 경로 조각을 하나 올려둡니다. 자, 당연히 이 밑에 있는 보급품은 가져갈 수가 없겠지요. 자, 그 다음 3 액션 포인트짜리는 자신의 인접한 곳에 산소통을 하나 놓습니다. 자, 요 산소통을 하나 놓는 것이 3 액션 포인트입니다. 저 인접한 곳에다가 이렇게 끼워 놓으시면 되겠고요. 다른 플레이어나 자신의 말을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고 턴을 끝날 때쯤 산소 카드를 보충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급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보급품 마찬가지로 자신이 인접해 있는 곳에서 예를 들어서 여기 인접해 있는 곳에 보급품을 하나 가져오면 되고요. 이곳에다가 요 회수칩을 놓으면 되겠습니다. 이때 가져온 보급품은 확인하지 않습니다. 확인하지 않고 자신의 비어있는 컨테이너 위에 올려놓으면 되겠고요. 컨테이너가 비어있지 않다면 당연히 가져올 수가 없겠지요. 자, 게임의 종료 조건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신의 턴 시작 시에 산소 카드가 없다 라고 하면 모두 패배로 끝나게 됩니다. 따라서 게임 중에 컨테이너 교환을 통해서 산소 카드를 교환하거나 아니면 산소통을 이용해서 산소 카드를 보충해 주셔야 합니다. 자, 또 한 가지 조건은 모든 플레이어들이 기지로 돌아온 경우입니다. 기지로 돌아왔을 때는 다시 출발할 수 없고요. 산소 교환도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돌아왔으면 자신이 가지고 온 보급품 뒷면을 확인합니다. 자, 확인해서 온전한 보급품이 몇 개인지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임무 목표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인원수에 따라서 이렇게 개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2명이 사는 경우에는 초보자 4개, 전문가 5개의 온전한 보급품을 가져오면 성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급품 맨 마지막에 보면 월면차라는 것이 있거든요. 자, 이곳에 도착을 하게 되면 플레이어 말이 이 위에 올려집니다. 자, 그러면 그 플레이어는 이제 몇 가지 액션이 제한됩니다. 보급품을 가져오거나 경로 개척, 산소통 활성화 이런 거는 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 1AP 로 두 칸씩 이동할 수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는 월면차를 맨 마지막에 가서 도착을 하게 되면 한 액션에 액션 포인트를 사용해서 두 칸씩 이렇게 이동해서 돌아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따라서 이 월면차 같은 경우에는 맨 마지막에 빨리 가서 올라오면서 보급품을 회수해서 기지로 돌아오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한번 올라타면 내려갈 수 없습니다. 기지에 도착할 때까지 내려가지 못하고요. 1인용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역할 카드를 보시면 다양한 직업들이 있는데요. 베테랑 있고요. 자, 회수할 때 2AP만 사용된다고 하고요. 자, 자기 차례 한번 컨테이너 공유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AP가 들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비공. 자, 산소통 활성화를 2AP만 사용해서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원래 3AP죠. 자, 그 다음에 조사관도 있고요. 자, 여기 뒤에 있는 보급품을 확인할 수 있네요. 자신의 차례 한 번씩. 그러니까 고장난 보급품 같은 경우에는 버리면 되겠지요. 조사관 같은 경우에는. 자, 그다음 운동선수는 자, 2AP 획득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산소통 위에서. 자, 깍두기도 있네요. 주사위 재굴림할 수 있고요. 기술자는 이 로봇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로봇을 먼저 이동시키고 이동할 수 있다라는 것도 있고요. 운반자 컨테이너 카드가 6장이 되고요. 발명가도 있고, 자, 분위기 메이커라는 좀 재미있는 직업도 있네요. 자, 해저 탐험에 이어서 월면 탐험이라고 하는 재미있는 오잉크 게임이 나왔는데요. 색다른 점이 많아서 여러 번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고요. 협력 게임이라고 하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여럿이 힘을 합쳐서 재미있게 플레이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바닷속 해봤고 그 다음에 달나라 가봤으니까 뭐 땅속이나 뭐 다른 걸로 해보면 또 다른 테마로 나오길 기대하면 되겠네요. 자, 오잉크사의 게임 월면 탐험 간단히 소개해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